꽃놀이 갈 때 무조건 꽃무늬 원피스 입을 필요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곧 꽃놀이 시즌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꽃놀이 갈 때 입을 법한 그런 평범한 스타일들 아시죠? 뭐, 뭐 원피스에 뭐 가디건이랄지 뭐 샤랄라한 스커트랄지 이런 그런 지루한 느낌의 스타일을 좀 타파하고자 마음에 드는 스타일로 다섯 가지 룩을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꽃놀이 갈 때 무조건 꽃무늬 원피스 입을 필요 없잖아요? <laughs> 한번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룩처럼 좀 시크하지만 러블리하고 사랑스러운 룩으로 스타일리시하게 꽃놀이 한번 가보는 거 어떨까요? 그러면 바로 룩북으로 넘어가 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룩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었던 자라의 빨간 색깔 가디건을 활용한 룩인데요. 이게 빨간 색깔 가디건이 생각보다 더 사진이 잘 나오고 이런 쨍한 컬러가 잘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어가지고 좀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빨간 색깔 가디건을 입어주고 그리고 안에는 흰색 이너를 입어준 다음에 약간 레이어드한 느낌이 날 수 있게 흰색 티를 좀 보여지게 룩을 입어주신 다음에 하의로는 저는 회색 컬러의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를 했는데 꼭 제가 입은 제품이 아니고 뭐 약간 모노톤의 미니스커트를 같이 매치해서 입어주시면 아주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 룩이어서 입어봤고요. 이렇게 입으면 꽃들이 뭐 핑크색, 노란색 이런 좀 약간 연한 컬러? 좀 파스텔 톤 컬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쨍하게 튀는 빨간 색깔 가디건을 입으시면 그 꽃들 사이에서 눌리지 않고 아주 예쁘게 사진 잘 나올 수 있는 룩이어서 한번 준비해봤고요. 여기에다가 흰 색깔 양말 신어주고 그리고 플랫 슈즈 같은 거 하나 같이 매치해서 신어주시면 아주 예쁘고 화사하지만 너무 샤랄라한 느낌이 나지 않는 그런 꽃놀이 룩으로 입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룩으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룩은 꽃놀이 갈 때뿐만 아니라 뭐 바닷가 갈 때 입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제 친구분들이랑 편하게 카페 갈 때나 아니면 이렇게 친구분들 만나실 때 아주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만한 룩으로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너로는 제가 이것도 자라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자라에 워싱이 들어가 있는 sleeveless 제품을 입어주고 그리고 겉에 좀 화사한 컬러의 이거는 제가 옛날에 탑텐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요즘에 이런 세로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되게 화사한 컬러의 셔츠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노란색이 아니더라도 핑크색이 될 수도 있고 하늘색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하의를 청치마로 매치를 했으니까 셔츠는 청치마랑 조금 다른 컬러의 뭐 노란색이 될 수 있고 뭐 초록색이 될 수 있고 핑크색이 될 수 있고 뭐 이렇게 청치마랑은 좀 다른 컬러의 제품으로 매치해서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셔츠에 청치마 입고 안에 조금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너무 튀지 않는 컬러의 sleeveless를 매치해서 입어주시면 아주 스타일리시하고 약간 꾸민 듯 꾸미지 않은 듯한 느낌의 꽃놀이 룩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래서 완전 캐주얼한 느낌으로 그냥 꽃놀이 하고 나서 친구들이랑 같이 맥주 마시러 가도 괜찮고, 그리고 치마가 기니까 피크닉 할 때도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입어본 두 번째 룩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룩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제 세 번째 룩으로는 이 제품은 제가 하티육육 사장님이 업로드하기도 전부터 너무 예쁘다고 메시지를 보내드렸더니 선물로 주셔서 이렇게 입어본 룩인데요. 이건 노출 의무 없고요. 이거 그냥 제가 예뻐서 소개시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원피스는 플레어 스커트로 떨어지는 원피스예요. 그래서 이렇게만 입으면 조금 너무 미니멀해 보이고 포인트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갖고 있는 좀 chunky한 느낌이 드는 벨트를 같이 매치해서 입어줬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너무 샤랄라하고 뭐 청순한 느낌보다는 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포인트가 있죠? 이너가 여성스러운 디자인이면 뭐 컬러나 아니면 아우터로 눌러주는 그런 코디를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식으로 헤비하고 엄청 큰 오버핏의 가죽 자켓을 같이 매치해줬어요. 근데 이렇게 입으면 좀 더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일단 원피스가 오 부 정도 되는 기장이라서 반팔 느낌으로 입었기 때문에 그렇게 덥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을, 있고요. 그리고 엄청 다들 형형색색의 화려하게 입고 오실 거 아니에요. 그 사이에 나는 나의 시크함을 놓치고 싶지 않다. 나는 조금 모노톤의 옷을 입는 걸 많이 선호한다. 아니면 너무 여성스러운 스타일은 조금 나한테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입어본 룩이고요. 여기에다가 신발도 아우터랑 같이 조금 좀 여성스러운 디자인의 원피스를 살짝 눌러줄 수 있는 느낌의 웨스턴 부츠를 같이 매치해서 신어줬어요. 근데 이 룩은 솔직히 꽃놀이 갈 때만 입는 게 아니고 봄에 잘 활용할 수 있는 룩이기 때문에 어, 가죽 자켓 입을 수 있는 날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가죽 자켓을 활용한 룩으로 옷을 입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룩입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룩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상의를 활용한 룩인데요. 아무래도 꽃놀이라는 테마를 놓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꽃무늬 패턴과 레이스 펀칭 느낌이 나는 소재의 나시 제품을 안 이너로 입어줬고 아우터로는 봄이 생각날 법한 연두색 가디건을 입어줬어요. 그리고 여기에 tone on tone으로 잘 매치가 되는 베이지색 컬러의 스커트를 입어줬는데 약간 대학생분들이 꽃놀이 갈 때 입기 좋은 룩인 것 같아서 입어보고 어, 꽤나 싱그러운걸? <laughs> 이렇게 생각을 좀 했던 룩이에요. 이 나시 제품은 칠칠팔팔 사이즈 분들도 입기 좋게 나온 사이즈여가지고 사이즈 구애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디건도 프리 사이즈이지만 저는 칠십칠 사이즈를 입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루즈하게 예쁘게 떨어지는 핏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입고 학교 갔다가 학교 끝나고 친구들이랑 뭐 한강공원이라든지 뭐 여의도 공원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꽃놀이 하고, 아니면은 캠퍼스에 벚꽃 예쁘게 피는 곳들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수업 끝나고 친구들이랑 점심 먹을 때 식당 가서 먹지 말고 같이 도시락 싸와서 학교에서 피크닉 할 때 입으셔도 될 것 같은 그런 룩이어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신발도 이런 웜 톤 느낌에 잘 어울리게 오니츠카 타이거의 약간 베이지 컬러랑 카키색 컬러가 미-, 매치되어 있는 슈즈를 신어줬고요. 이렇게 입으니까 뭐 당장 뭐 수업을 들으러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죄송합니다. 저는 어, 대학교 졸업한 지 꽤 됐지만 하여튼 그런 룩이고요. <laughs> 그래서 이 룩은 가격도 좀 저렴하고 대학생분들이 입기에 아주 좋은 그런 룩이어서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룩은요. 약간 쿨 톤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룩인데요. 제가 샵사이다에서 치마 바지를 구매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치마 바지가 뭐 인기가 많다 보니까 바로 품절이 되고 재입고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바지랑 혹시 비슷한 제품 있을까요? 언니 벌써 품절이래요. 유유 막 이런 댓글이 많이 달렸었어요. 근데 그 언니살롱이라는 쇼핑몰에서 자체 제작 상품으로 비슷한 느낌의 바지를 판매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검은 색깔 컬러는 있으니까 차콜 컬러로 받아봤는데 생각보다 핏도 굉장히 예뻤고요. 그래서 그 차콜 컬러의 치마 바지를 입어주고, 그리고 상의로는 그레이 컬러에 좀 리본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좀 귀여운 나시를 같이 매치해서 입어줬어요. 그리고 아우터로는 하늘색 컬러의 가디건을 같이 매치해서 입어줬는데 어, 이렇게 입으니까 꽤나 좀 스타일리시하지만 화사한 느낌의 룩이 완성이 되더라고요. 활동의 제약이 하나도 없이 엄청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룩이어서 뭐 꽃놀이 가시고 이제 피크닉 하실 때도 불편함 없이 편하게 돗자리 펴고 앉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룩이고, 조금 스타일리시하고 유니크한 느낌의 꽃놀이 룩을 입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룩이고, 제가 처음에 쿨 톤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가디건이 생각보다 엄청 쿨하진 않은 하늘색이어서 웜 톤이지만 그래도 하늘색 컬러가 좀 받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까지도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룩이어서 아주 마음에 드는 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지막 룩까지 소개시켜드려봤고요. 이제 추운 날씨는 끝나고 완연한 봄이 시작되고 있는데 꽃놀이 가셔서 예쁜 사진 건지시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다섯 가지 룩으로 준비해봤고요. 어떻게 마음에 드시는 룩이 있으셨을까요? <laughs> 가장 마음에 드는 룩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많이 많이 좋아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It's not overdue. Over you. Two eight four oh two, deja vu. You anymore. It hurts me to the core. What you look for?